안녕하세요. 은퇴한 뱅커 스토리의 은뱅커입니다. 이번 스토리에서는 지난 스토리 마지막에 예고해드린 대로 제가 사범대를 졸업하고 어떻게 은행을 들어왔는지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저의 과거 스토리가 앞으로의 성장 스토리의 배경이 될 것이고 제가 겪은 실패와 성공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겠다고 생각하여 공유해 봅니다. 저는 중고등학교 교사를 양성하는 사범대학을 졸업했습니다. 전공은 영어교육입니다. 4학년 때 한 달간 필수 과정인 교생도 하고 정교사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죠. 별 생각 없이 들어간 대학에서 별 생각 없이 신나게 놀았습니다. 초등학교 전교 어린이회장, 중고등학교 전교 학생회장, 부회장, 대학교 학과회장, 사범대 회장 등 학창시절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아왔기에 대학만 졸업하면 짠 하고 직업이 생길 줄 알았습니다. 그렇게 4학년 2학기가 되었고 친구들이 다들 교사 임용고시를 본다고 하기에 저도 시험 접수를 하고 김밥 한 줄 사서 따라갔습니다. 당연히 똑 떨어지고 저는 백수 상태로 사회에 내동댕이 쳐졌습니다. 이때 알게 되었죠. 인생을 살아가는데 준비가 얼마나 중요한지, 준비 안 된 자의 삶이 얼마나 비참한지를. 이때부터 저는 준비하는 삶을 살겠다는 다짐을 했고 지금 저의 퇴직 준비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그 후 1년 동안 저는 학원 강사, 과외를 하며 임용고시 준비를 하였지만 결과는 똑같이 실패, 미련을 버리고 취업을 준비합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는 전공 제한이 있어 영어교육과로 지원할 수 있는 기업이 거의 없었습니다. 누구는 지원서 100개를 썼는데 면접이 몇 개밖에 안 됐다고 하는데 저는 지원서조차 10개도 못 내는 상황이었죠. 전공 무관인 영업직 또는 금융권이 유일한 해답이었습니다. 첫 면접이었던 마트 영업에서는 사범대를 졸업하고 왜 왔냐는 핀잔을 들었고 지원한 모든 기업을 떨어지고 대망의 은행 면접만 남은 상황이었습니다. PT 면접이었는데 저에게 배당된 주제는 온라인 악플, 인격 말살 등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됐다 싶었습니다. 왜일까요? 첫 번째 스토리 마지막 장면 기억하시나요? 이 기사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패션 뷰티에 관심이 많았는데 대학교 3학년 때 남자 패션 뷰티의 주제로 한 기자분과 전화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정작 기사가 나왔는데 내용이 모두 어그로성 투성이었습니다. 저는 지금 입고 있는 옷을 얘기했고 화장품 클리니크를 쓴다고 했는데 말이죠. 당시는 지금보다 보수적인 사회적 분위기였고 저는 악플 세례에 시달렸죠. 나중에 기자분의 사과가 있었지만 이미 늦은 후였습니다. 근데 이러한 저의 경험은 은행 PT에서 빛을 발하며 최종 임원 면접으로 이끌어 주었습니다. 임원 면접의 질문은 전혀 예상치 못한 것이었는데 바로 제가 지원서에 작성한 취미인 야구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제 예상 질문인 1년 반 동안 쉬면서 뭐 했는지, 사범대를 나와서 왜 교사를 안 하는지, 기회가 되면 교사로 돌아갈 건지가 아닌 야구의 매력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저는 당황하여 그냥 평소 생각을 말할 수밖에 없었는데 제 대답은 이랬습니다. 야구는 특히 수비할 때 공 하나의 방향에 9명의 야수가 모두 같이 움직이고 공이 아닌 사람이 들어와야 이길 수 있는 사람 중심의 스포츠라 좋아합니다. 당시 그 임원분의 대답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방금 이분이 말한 것이 은행이라는 곳입니다. 덕분에 저는 결과가 나오기도 전에 연수원 들어갈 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저의 은행 취업기를 통해 여러분에게 모든 경험은 소중하고 자신만의 스토리로 써내려갈 수 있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전공한 사범대의 교육은 제가 은행에서 상품 설명을 누구보다 잘할 수 있는 역량을 주었고 1년 6개월의 백수 생활은 저에게 직장의 소중함을 알게 해주었죠. 이렇게 자신만의 스토리는 힘이 있고 어떤 스토리를 써내려갈지는 우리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마지막 쿠키 영상으로 제가 대학교 때 경험한 특별한 경험을 말씀드려보려 합니다. 바로 북한 평양관광을 다녀온 일인데요. 저는 당시 유행한 금강산 관광처럼 육로가 아닌 비행기를 타고 갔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이 김정일 위원장을 만난 평양 순안공항에서 내렸죠. 평양 만수대 동상도 보고 만수대 예술극장에서 공연도 봤습니다. 평양 개선문을 지나 진짜 평양냉면을 먹고 국사책에서만 보던 고구려 유적을 직접 보고 호텔에서 잤는데 들쭉술이라는 북한 술의 위력을 모르고 덤빈 사람들은 점심때 먹은 평양냉면을 다시 확인하기도 했습니다. 특별한 경험은 그 사람이 특별한 사람으로 보이게 합니다. 두려움 없이 많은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스토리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스토리는 은행을 들어가서 어떤 일들을 하였는지 풀어보려 합니다. 다음 스토리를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